여러분 혹시 옷을 입으시다가 앞뒤를 바꿔서 입어본 경험이 있으십니까? 주로 속옷을 입을 때 그런 경험들을 많이 하는데 저도 몇 번 있습니다. 이 속옷이 앞뒤가 바뀌어서 입은 경험이 있습니다. 근데 이것보다 더 난처한 경험들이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속옷이 바깥으로 나와서 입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게 요즘엔 트렌드가 돼서 그걸 자연스럽게 입고 다니는 여자들이 많이 있다고 그럽니다. 근데 예전에 제가 신학교 다닐 때 신학교 교수님이 하신 이야기 중에 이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본인의 전도사 시절 때 이야기인데 어, 새벽 예배를 나오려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너무 시간이 없고 급해가지고 그래서 허겁지겁 위에 와이셔츠를 입고 우아기를 하고 넥타이는 걸, 걸치다시피 뛰어나왔답니다. 그리고 딱 나와서 섰는데 밑에가 시원하다는 느낌이 들었다는 겁니다. 보니까 바지를 안 입고 나와가지고 그래서 아주 난처했던 경험이 있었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여러분들은 어떤 일을 할 때에 어떤 일에 대한 우선순위를 어떻게 결정하면서 하십니까? 아니 어떤 때는 내가 일의 순서가 앞뒤가 바뀌어서 막 일이 뒤죽박죽 엉켜버린 그런 경험은 혹시 없으십니까? 아니면 이런 그 신학교 교수님의 모습처럼 어떤 일이 잘못되어져서 사람들에게 난처한 경험을 보여줬던 일들은 없으십니까? 그런데 이렇게 난처한 일들이 생기고 앞뒤가 바뀌어져 가는 이런 뒤죽박죽 되어져 가는 삶의 모습들이 한두 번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서 여러 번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나타나고 있다면 우리는 우리의 삶의 모습을 다시 한번 돌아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러한 이야기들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사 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단에서, 요단강에서 가지고 나온 열두 개의 돌을, 돌로 비석을 세우게 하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에 일을 행하셨는가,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금까지 이끌어 오셨는가를 돌아보게 하도록 하시는 그런 장면을 살펴봤습니다. 혹시 이런 건 기억 못하시고, 아, 뭐를 일곱 가지 이상 되면 치매라더라, 뭐 이런 것만 기억하시면 큰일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사 장을 지나오면서 이제 오 장에 들어오게 되는데, 이 오 장에 들어오면서 여리고성을 눈앞에 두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여리고성을 들어가기 이전에 지금 오 장에 있는 사건은 성경이 지금 이 사건이 얼마나 중요한 사건인가를 우리 가운데 보여주면서 또한 동시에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오 장에서 이 일을, 이 일이 나중에 뭔지는 아시게 될 텐데 이 일을 꼭 하셔야만 했는가를 우리가 살펴봐야 합니다. 성경은 오 장 일 절에서 지금 이스라엘의 상황이 얼마나 좋은 상황에 있었는가를 이렇게 먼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 장 일 절로 가겠습니다.
요단 서쪽에 아모리 사람의 모든 왕들과 해변에 가나안 사람의 모든 왕들이 여호와께서 요단 물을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셨음을 듣고 마음이 녹았고 이스라엘 자손들 때문에 정신을 잃었더라. 요단 서편, 그러니까 가나안에 있는 왕들이 지금 어떻게 됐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요단강의 물이 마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기를 걸어서 건넜다라는 소식을 듣고 마음이 녹았고 정신이 잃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상상도 하지 못했던 요단강을 자신들의 발로 걸어서 건너왔습니다. 그리고 꿈에도 그리던 가나안 땅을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그렇게 돌고 돌았던 그 땅을 지금 막 들어왔습니다. 군인들이 전쟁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군사의 수가 얼마나 많은가, 무기는 얼마나 차이가 많이 나는가 하는 것이 아니라 군인들의 사기, 그러니까 싸우려고 하는 이 용기가 얼마나 많이 있는가가 가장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기는 하늘을 찌를 듯한 사기였습니다. 자기들이 걸어서 요단강을 건넜기 때문에 지금 사십 년 동안이나 돌았던 그 광야에서 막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 뭔가를 할 것 같은 그런 마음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었습니다. 더군다나 일 절의 말씀처럼 지금 이 가나안 땅에 있는 왕들은 마음이 녹았고 정신을 잃어버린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만약 군대의 리더라고 한다면 이럴 때 여리고로 밀고 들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찬스는 두 번 다시 돌아오지 않는 그런 상황 같아 보입니다. 더군다나 지금 이스라엘의 상황이 무기도 없고 훈련도 되지 않은 그런 상황이라면 상대가 기가 죽어있고 우리는 뭔가 할 것 같은 그런 기운이 막 올라오고 있는 그때에 전쟁을 하는 것이 훨씬 더 수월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상한 명령을 내리십니다. 이 절 말씀으로 좀 가겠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다시 할례를 행하라 하시매, 할례를 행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할례 그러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떠오르는 한 가지 사건이 있었습니다. 우리랑 다르게요. 그들에게는 할례 그러면 딱 떠오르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다 아는 옛날 이야기인데 자신의 조상 야복, 야곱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 야곱이 삼촌 라반의 집에서 도망을 쳐서 이 형을 만나, 에서를 만나서 화해를 합니다. 그런데 그 화해를 한 이후에 형과 함께 돌아가지 않고요. 그 야곱은 자기의 가족들과 함께 세겜이라는 곳으로 갑니다. 그런데 그 세겜이라는 곳에서 야곱의 딸 디나가 세겜성 추장의 아들에게 성폭행을 당하는 일을 겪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야곱의 아들들, 자기의 동생, 여동생이 그런 일을 당하고 나니까 이 오빠들이 얼마나 화가, 나, 화가 나겠습니까? 그런데 이 세겜성 추장의 아들이 그렇게 했기 때문에 자신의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하다 하다 생각한 것이 뭐냐면 그들에게 할례를 받게 하는 거였습니다. 말은 그럴듯하게 너희들이 우리 동생 디나와 결혼하려고 하면 우리의 풍습을 따라 할례를 받아야 하니까 추장의 아들부터 시작해서 너희 남자들은 다 할례를 받아라. 그러면 우리 동생하고 결혼시켜줄게 라는 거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에게 할례를 행하게 한 뒤에 삼 일 후에 야곱의 아들들은 그 세겜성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다 죽여버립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습니까? 할례가 뭐기 때문에요? 할례는 남자의 성기의 포피를 잘라내는 거기 때문에 할례를 하고 나면 그 당시의 상황에서는 한 열흘 이상 움직이지 못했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혀 움직이지 못하는 이 세겜성의 남자들을 한꺼번에 다 죽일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런 위험한 일을 하나님은 길갈이라고 하는 곳에서 지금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길갈은 어떤 곳입니까? 적국, 여리고 땅의 한 부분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이건 목숨을 건 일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스라엘 남자들이 할례를 다 행하고 난 뒤에 여리고 사람들이 쳐들어오고 온다면 꼼짝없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 그 자리에서 죽고 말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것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지금 어떻게 어떻게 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왜 하나님께서 이 길갈이라고 하는 것, 이 위험한 곳에서 이 할례를 행하게 하실까? 오늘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은 급하실 게 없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오 절 말씀으로 좀 가겠습니다. 그 나온 백성은 다 할례를 받았으나 다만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 길에서 난 자는 할례를 받지 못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나온 이후에 광야에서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할례를 받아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까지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할례를 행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해야 된다라는 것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표시이기 때문에 중요하다라는 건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진짜 지금 싸움을 앞둔 이스라엘에게 어떤 준비가 될 수 있느냐라는 겁니다. 아니, 정 하나님이 그렇게 하셔야 될 필요가 있다면 일단 여리고 성 안에 들어가게 하신 다음에 해도 되지 않겠습니까?
안전하게 만든 다음에 해도 되지 않을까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여리고를 공격하기 전에 정작 준비해야 되는 무기라든가 전략이라든가 훈련이라든가 그런 거에 대해서는 한마디 말씀도 하지 아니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할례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이스라엘은 적어도 열흘 이상의 시간이 지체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급한 게 없, 없는 것 같아 보이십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땅으로 들어가는데 사십 년이 걸렸는데 그까지 열흘? 그거 더 길어진다고 조바심 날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어떤 환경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전쟁을 준비시키시는 하나님의 방법이었던 겁니다. 어, 이렇게 이스라엘이 길갈에서 할례를 마친 후에 그리고 나서 하나님은 뭐라고 선언하시냐면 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다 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라 하느니라. 이제서야 비로소 애굽의 모든 수치가 다 굴러갔다라는 겁니다. 길갈이 그래서 구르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앞에 놓여진 전쟁들, 앞으로 싸워야 할 수많은 전쟁들은 단순히 가나안 땅을 차지하기 위한, 이스라엘이 먹고 살기 위한 싸움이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기업을 차지하기 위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기 위한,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약속 앞에 나아가기 위한 하나님의 자녀들의 싸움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모습에서도 하나님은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삶이 그냥 너희들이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허겁지겁 살아가야 될 문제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내가 너를 택했고 나의 백성으로 삼아서 나의 자녀가 된 이상 너희들은 그냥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한 것이 아니라 너희들에게 살아가는 이 삶의 문제는 거룩함과 순결함과 하나님 앞에서 백성다운 삶의 모습의 싸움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차지하게 될 이 땅, 가나안 땅은 애굽에서부터 광야에 이르기까지 전에 있었던 모든 것을 다 굴려 없애버려야만 하는 준비 과정이 꼭 필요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준비되었느냐 하는 데 있는 것이지 빨리 얘네들한테 이 땅을 줘야지 라는 데에 관심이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관심은 하나님과 전혀 다른 것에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관심이 있으신데 우리는 하나님에게 관심이 있지 않고 이 땅, 내가 갖고 싶어하는 어떤 땅에만 관심이 있지는 않으십니까?
여러분들은 다 거룩하게 보이셔서 안 그러신 것 같은 얼굴을 갖고 계신데 저는 때때로 그럴 때가 있습니다. 혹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정말 많은 훈련을 받아서 사십 년을 기다렸는데 그렇게 훈련을 받아서 이제 막 눈에 뭔가 보이는 것 같아 보입니다. 이제 요단을 건너 들어와서 저기 이 여리고성이 보이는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딱 잡으면 될 것 같은 상황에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그런데 하나님이 거기서 기다려. 그렇게 말씀하는 상황에 있지는 않습니까? 또 기다려야 합니까, 하나님? 여기서 또 기다려야 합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묻고 있는 상황이 여러분의 상황은 아니십니까? 아니면 틀림없이 되어져가는 상황들을 보니까 잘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 뭔가 될 것 같습니다. 풀릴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가고 있는데 딱 막히는 거예요. 그런 경험은 없으십니까? 나는 정말 급해 죽겠는데 하나님은 아무런 반응도 없으신 것 같고 나는 열심히 기도하고 매달리는데 하나님은 아무런 응답도 하지 않으시는 그런 경험이 여러분에게는 없으십니까? 제가 군대에 가서 장기를 배웠습니다. 장기 진짜 못 둡니다. 제가. 목사님하고 제자훈련 갔다가요. 그냥 하다가 목사님 하십시오 그리고 나왔습니다. 근데 군대에 가, 군대에서 저 혼자 장기를 둔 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실력이 너무 처지니까 아무도 상대를 안 해줍니다. 그래서 혼자 장기를 뒀습니다. 혼자 장기를 두면 둘 중에 아무거나 져도 상관이 없, 다 죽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 한쪽에는 하나 남고 한쪽엔 다 남아있어도 상관이 없어요. 왜냐하면 제가 두는 거기 때문에 양쪽 다. 그냥 졸 하나 앞에 두고 다른 거 갖다 대고 이렇게 잡아먹게 해서 얼마든지 졸 하나 갖고도 이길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들의 싸움이 이런 거라는 겁니다. 어차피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싸움이고 계획이라면 우리의 삶이 때로는 막 무너져 버리고 때로는 뭐 차 뛰고 포 뛰고 다 뛰어서 아무것도 남지 않는 상황 같아 보일지라도 하나님이 두시는 거죠. 그러면 상관없다라는 겁니다. 문제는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업으로 준비하신 땅에 들어갈 만한 준비가 우리에게 되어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라는 겁니다. 사십 년을 돌고 돌아서도 준비되지 않으면 여전히 기다려야 되는 겁니다. 사십 년을 더 기다려야 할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칠십 세, 팔십 세를 살아서 지금까지 왔다 하더라도 준비되지 않으면 죽을 때까지 기다려야 하는 것이 우리의 삶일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기다려야 되는 건 하나님이 오케이 할 때까지. 그때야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한 나라 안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것은 굴려버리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것들을 굴려버리십시오. 전에 가지고 있었던 편견, 습성, 하나님 앞, 하나님보다 앞선 나의 자신감, 아니면 여전히 끊어버리지 못한 어떤 행위들, 그런 모든 것들이 우리 가운데 굴러가도록 끊어버리십시오. 길갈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할례를 통해 끊어버렸던 것처럼 우리의 삶에서 끊어버려야 될 것이 있다면 지금 끊어버리십시오. 하나님도 아시고 우리도 아는 사실은 준비되지 않는 자녀에게 주어지는 것은 축복이 아니라 복이 아니라 독약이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관심을 땅에 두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두시고 우리의 끊어버려야 될 것들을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끊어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가지 더 살펴볼 것은 오늘 이 할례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과의 관계보다 우선하는 것이 없음을 알게 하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승리하고 복을 받는 조건이 하나님 안에서만 있음을 알기를 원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힘이 있어서 애굽을 나온 것도 아니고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그들을 먹이, 먹이고 입히신 모든 것이 하나님의 능력이다라는 것을 하나님은 계속해서 말씀하고 싶으셨던 겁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앞으로 그들이 여리고를 비롯해서 여러 가나안 땅의 성들과의 전쟁을 할 때에 그들의 몸으로 부딪혀야지만 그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그렇게 몸으로 부딪히는 동안에 그들 스스로 하나님이 하시는 싸움이 아니라 이것은 내가 이룬 싸움이고 내가 한 싸움이고 내가 해낸 것이다 라는 착각 속에 얼마든지 빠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에 그 모든 전쟁들보다 앞서 원하시는 것은 뭐냐면 그 모든 것 가운데에 먼저 우선하는 것은 싸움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너와 나의 관계가 어떻게 되어 있느냐를 먼저 확인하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르게 세워지지 않으면 그들이 아무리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많은 전쟁에서 승리를 했다고 하더라도 그들의 싸움은 실패한 싸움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거죠. 오늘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뭔가를 이루어내셨습니까? 집을 갖고 계십니까? 사업의 비즈니스를 하고 계십니까? 자녀들이 어느 정도 성장을 했습니까? 그래서 내가 무엇인가 이루었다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나 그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지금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어떤 자리에 있느냐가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지금 여리고가 어떤지, 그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씀하지 않습니다. 이 싸움에서 지면 니네들이 어떻게 될 거야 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너와 나의 관계가 얼마나 중요하냐, 그거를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내 인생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어떻게 지나오고 있는지를 한번 돌아보십시오. 지금 이 시점에서 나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떻게 이루어져 가고 있는지를 돌아보십시오. 내가 뭔가를 가졌기 때문에 승리한 자가 아닙니다. 내가 뭔가를 이루었기 때문에 뭔가 해낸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다 이루지 못했고 아무것도 갖지 않았고 뭐 집이 없고 사업이 없고 지금 여전히 힘들다고 하더라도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르게 지금 서 있다면 다 이룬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모습 안에서 우리 스스로를 자신하지 마십시오. 내 스스로를 믿지 마십시오. 온전히 하나님만 의지하시고 하나님 앞에 모든 우선순위를 두십시오. 그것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관계보다 더 우선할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취직하는 것보다, 공부하는 것보다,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의 관계에 앞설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좀 기억하시면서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나의 관계를 다시 회복하고 다시 한번 돌아보시고, 그래서 하나님과 정말 친밀한 교제, 아름다운 그 교제의 모습들이 우리의 삶에서 날마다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우선돼야 되는 것보다 우선해야 되는 것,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우리가 우선하려고 하는 무엇인가의 계획이 있지만 우리가 하는 계획보다 우선해야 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돌아보시고, 우리의 삶에서 끊어버리고 굴려버려야 될 것을 굴려버리시고, 또 하나님 앞에서의 우리의 관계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시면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만을 나의 구주로 삼고 주인으로 삼고 우선 순위를 두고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복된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